이 대회의 취지는 파이어볼러를 찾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제구를 버리고 네.
그러면은 제구를 버리고 구속 위주로만.
구속으로.
알겠습니다.
프로 출신 코치의 원포인트 레슨에 이어 이번에는 국가대표 투수 코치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받아볼 겁니다. 구속이 과연 얼마나 오를까요?
어, 오늘 꼭 예선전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톰톰입니다. 와, 오늘 여기 지금 팔뚝이 그리고 근이하고 화성 드림파크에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여자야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 안동훈 코치님이 되게 유명하죠. 김라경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원혜련 선수라던가 이런 선수들의 투수 코칭을 하고 계세요. 그 코치님한테 저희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도 훈련하면 방해하면 안 되니까 좀 안쪽으로 들어볼게요. 음? 어, 저기 있습니다. 안동훈 코치님. 네, 코치님 안녕하세요. 네, 안동훈 코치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지금 투수 좀 네.
피칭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던지는 투수는 지금 열아홉 살이고 이름은 권현해.
네. 네.
어, 완전 오버 정통파 투수이기도 하고, 아, 구속도 한 구십 중후반 정도, 중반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구십 중후반 정도.
오,
알겠습니다.
이름은 어, 원혜련이고요. 구위가 있는 왼손잡이 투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구속은 한 백 킬로미터에서 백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오고 있어요.
네. 어, 네. 어, 공이 되게 묵직하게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공 보니까 어때?
저거보다 십 킬로미터가 빠른 거보다 저 정도 제구력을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공 보니까 어때?
와, 너무 다른데요, <laughs> 저랑?
지금 점심시간인데 잠깐 짬을 내가지고 원포인트 레슨을 받고 바로 스트라이크 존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가 그 전에 원포인트를 배웠거든요. 근데 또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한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네 야구 파이어볼러 일 위, 이 위 친구들.
지금 누가 일 위예요?
저 친구가 저, 예, 예.
아, 저 친구. 최고 구속은 몇 킬로 정도?
예, 저쪽에 있는 근이가 백이십사, 그 다음에 지금 던지는 팔뚝이가 백이십이 킬로미터까지. 대회에서 그래도 우승권에 근접하려면 백삼십오 이상은 <laughs> 던져야 되지 않을까.
음. 이 뭔? 팔뚝이님 같은 경우에는 팔만 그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몸으로 같이 수직 에너지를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체인지. 아, 사, 사이드입니다.
사이드 아니, 아, 사이드. 나중에 사이드로 변신하고.
네네네. 변신. 그죠, 변신하죠. 오, 사이드와 쓰리쿼터의 좀 중간적인 그런 느낌?
음,
오, 어, 미끄러져, 미끄러지는데도. 네, 네.
진짜 좋다. 근희님 같은 경우에는 횡으로 나오는 이 회전력을 많이 이용하시는 어, 스타일인데, 약간 채프먼 아시죠?
네네. 네네.
어, 채프먼 선수의 팔 높이랑 비슷한 궤도로 나오고 있어요.
오, 예. 제품은 알죠. 네. 음, 어.
어, 근데 채프먼 같은 선수는 네다섯 개 단계를 거쳐서 회전력이 증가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용하거든요.
네.
회전력을 증폭시킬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기대됩니다.
팔뚝이님 같은 경우에는 상체를 최대한 기울어주고 여기가 네. 이렇게 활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이 자세에서 강하게 왼쪽 어깨랑 글러브를 이용해서 눌러주는 이런 느낌이에요.
네. 아, 네.
어, 요 느낌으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오케이.
지금 느낌 있죠?
네. 오.
확실히 상체를 쓴다는 느낌이 있죠?
네. 어.
그러니까 누르는 힘이 훨씬 더 강해진다는 거죠.
지금부터 구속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백십칠에 어, 천육백삼십오의 회전수가 나오고 있어요. 백이십이.
오.
느낌 나죠?
네. 오, 대박.
아, 백이십오까지 한번 해보시죠.
나이스 볼. 백이십사. 백이십사. 좋아. 자, 우리는 우승을 해갖고 상금을 나누는 거야. 너무 나이스 볼. 너무 나이스 볼. 백이십육. 백이십육.
와.
자,
다리를 들고 이렇게 하는 자세가 네. 일본 노모 있잖아요.
네.
네, 그걸 따라 하신 거죠. 비슷, 아, 배우신 걸.
저번에 배웠을 때, 예.
근데 그 자세에서는 대각선으로 사선으로 누르는 힘이 훨씬 더 강하거든요. 그쪽으로 축을 좀 한번 맞춰보고 네. 다리 한번 벌려보시겠어요? 아, 조금 여기만 돌려보세요. 회전. 그렇죠. 이렇게 도-, 돌린 상태에서 이렇게 상체 위치가 꼬아지는 힘이 나오거든요. 이 꼬아지는 힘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회전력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지금부터 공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육십사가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good ball. 자, 백십팔. 아까 전에 발을, 발을 한 대 막 맞아가지고.
발목.
아, 나이스 볼. 백이십. 오케이. 좋아, 백이십일. 백이십이. 코치님이 그 얘기하신 거 한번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쫙! 오! 백이십사. 지난 레슨에 이어서 <laughs> 오늘도 백이십사를 던졌습니다. 네, 어차피 이게 그 리얼하게 가다 보니까 이런 일이 또 생기네요. 국가대표팀 연습하는 곳에 와가지고 잠깐 이제 우리 코치님 만나서 또 이런 부분들을 배워봤어요. 충분히 좀 통증이 이제 완화가 되고 하면 바로 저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가서 예선전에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다이나핏 파이어볼러 챔피언쉽 예선전을 치르러 왔는데요. 오늘 꼭 예선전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포수가 바뀌었다.
한 레슨마다 삼 킬로그램씩 늘어나고 있는데.
나는 그대로야. 아, 나 줄었어.
<laughs> 형, 내 생각에 이거는 연식이라 그래. 전국에 계신 많은 일반인 파이어볼러 여러분들 본선에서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